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9장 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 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속죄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의 수소와 숫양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 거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으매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루하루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모든 성도님 삶 가운데 오늘 나타나게 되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여서 우리 모든 피곤한 육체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영혼을 더욱더 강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채우시는 힘으로 넉넉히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먹는 모든 자에게 힘이 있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서 기도로 호흡하면서 우리 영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오늘도 힘있게 하시고 판단력은 좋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읽어본 말씀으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이 여덟째 날은요, 위임식 이후에 여덟째 날입니다. 그러니까 위임식을 하고 나서 8일이 지났죠. 이 8일 동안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지난 레위기 8장 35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는 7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7일 동안 회막문에 머물렀습니다. 즉 모세의 명령을 온전히 지켜서 회막문 밖으로 나가지 않고 자, 7일이 지났는데 이제는 7일 지났으니까 좀 쉬러 가라고 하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 7일이 다 지나고 난 다음에 9장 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2절과 3절, 4절 연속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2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시작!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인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아론을 향하여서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 번제를 위하여 숫양 가져오라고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을 향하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 가져오라고 하고, 번제를 위하여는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 그 다음에 어린 양, 화목제물을 위하여서는 또 수소와 숫양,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8장에서 8일 전에 임직식에서 이미 속죄제와 번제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드리라고 합니다. 너무 많이 드리는 거 아닙니까? 네, 많이 드리죠. 그래서 레위기 9장을 읽고 있을 때 제 안에 자연스럽게 질문이 올라옵니다. 또? 라는 말이죠. 또 드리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우리가 레위기 9장을 읽을 때쯤이면 우리 마음의 상태가 보입니다. 지쳐 있느냐, 지쳐 있지 않느냐. 제가 이런 느낌 받은 적이 있습니다. 경배와 찬양 헌신자 학교를 제가 일주일 동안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경배와 찬양 헌신자 학교 98년도에 참여하면서 너무 놀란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루 종일 예배를 드리냐면 새벽에 일어나서 4시간 예배 드리고, 아침밥 먹고 4시간 예배 드리고, 점심 먹고 4시간 <laughs> 예배 드리고, 저녁 먹고 4시간 예배 드리고, 하루에 16시간을 매일매일 예배 드려요. 며칠간? 일주일간. 예, 그래서 저는 와, 이 말을 읽을 때 딱 그 장면이 떠올라요. 그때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한 장면이 있는데, 목요일 저녁쯤에 우리가 이제 방을 같이 썼거든요. 방을 한 12명 형제 같이 써서 힘들었어요. 화장실은 별로 없고 별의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 목요일 저녁쯤에 한 형제가 고백해요. 나가고 싶다고, 도망가고 싶다고, 너무 힘들다고, 모든 것이 힘들다고. 그래서 기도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속으로 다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도 힘들다. 너만 힘든 게 아니야. 그런데 제가 아직도 잊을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날 저녁이었나? 또 매일 나누는 시간이 있는데 그 형제의 눈빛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형제가 드디어 영적 임계점을 넘은 것이에요. 그 형제가 고백을 했어요. 어제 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어제는 정말 너무 힘들고 어렵고 여기서 도망가고 싶은 마음만이 가득했대요. 모든 게 불편한 거예요. 모든 게.
모든 게 예배도 불편하고 집중도 안 되고 계속 분산이 되는데 먹는 것도 좋은 것도 아니고 자는 것도 불편하고 모든 생리적인 작용을 해결하는 것도 너무 불편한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도대체 우리가 뭐 하고 있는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그 형제가 이야기하는, 어제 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오늘 오전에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심이 내 안에 느껴졌다고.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 줄. 그리고 신학생인데 그때 그분이 신학생이었어요. 그러면서 자기 입으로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타락한 내가 신학생이었다고. 나누기 시작하는데 그 은혜가 너무 놀라웠어요. 그 은혜가 너무 놀라워서 저는 그때 그제서야 오늘 본문 9장 6절이 이해됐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장 6절 시작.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저는 여호와의 영광이 그 방에 가득함을 느꼈습니다. 전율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것을 저만 느낀 게 아니었어요. 거기에 있었던 모두가 한 명도 제외 없이 다 느끼고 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저는 레위기서를 읽으면서 한 가지를 분명히 압니다. 레위기에 있는 모든 말씀대로 예배를 드리면 그 모든 과정이 어떤 과정이면 여러분, 우리 마음판이 갈아엎어지는 과정이에요. 꼭 뭘 생각하면 되냐면 겨울이 다 지나고 나서 우리가 봄에 이르렀을 때 봄을 다시 이제 우리가 농사를 시작하기 전에 그 밭을 한번 다 갈아엎잖아요. 갈아엎고 거기에 뭘 뿌리죠? 비료를 뿌리면서 그 밭을 기름지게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영적인 갈아엎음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사람이 우리 스스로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그 과정을 다 겪으면서 우리가 월요일부터 이 목요일까지의 과정, 그래서 원래 제가 그걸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수련회가 2박 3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특별히 청소년 수련회는 데려다 놓고 한 3, 4일간을 마음판을 다 갈아엎어야지 그제서야 만나요. 그런데 보편적으로 요즘에 2000년대, 2010년도 지나가면서 수련회가 많이 약해졌어요. 우리가 사람들을 너무 믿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너무 착하다고, 정말 여호와를 향한 갈급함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2박 3일도 길대요. 사실은 우리 전 인격이, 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만날 때는요, 우리가 굉장히 우리 마음이 딱딱해져 있으면 모릅니다. 근데 딱딱해져만 있으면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가 다 아시죠? 우리 마음에는 돌도 있어요. 큰 돌들이 우리 마음속에 곳곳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우리 마음밭에 심기는 것을 굉장히 방해합니다. 돌만 있습니까? 가시덤불도 있죠.
그리고 가시덤불만 있습니까? 말씀이 이렇게 딱 이렇게 심겨져 있으면 어느새 사단이 와서 그 말씀의 씨앗을 빼앗아가요. 그러면서 결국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열매가 나타나는 것을 어마어마하게 방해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밭이 갈라지고 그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는 한번 정말 이렇게 질문도 해봤어요. 레위기서가 지겨운 걸 알면 좀 이렇게 생략해가지고 계속 반복이 되면 좀 뭔가 이렇게 다 요약을 해가지고 어차피 똑같은 내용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으니까 요약집으로서 레위기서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계속 읽다 보면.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레위기서 1장부터 이 마지막 모든 장까지 이 과정이 굉장히 섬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섬세하게 기록된 모든 과정은요, 우리의 마음을 다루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목표 지점이 어디냐? 오늘 읽었던 본 말씀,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 이것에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7일 동안 정말 회막에 있으면요, 육이 다 죽습니다. 육적인 요소가 남아있을 수가 없어요. 육적인 것은 포기하게 돼요. 즉, 육적인 것으로 만족을 누렸던 모든 것은 다 포기에 일어납니다. 완전히 어떤 느낌이냐면 손과 발이 다 묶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답답함 때문에 떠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거기 그 장소로부터 그 회막문에 있었다는 것, 여기 있었다는 것 그 자체가 마음밭이 갈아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레위기서를 잘 읽고 이것이 우리 가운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소화가 잘 되면 한 가지 열정이 우리 가운데 생겨요. 한번 따라할까요? 여호와의 영광을 볼 때까지 나는 움직이지 않으리라. 딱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볼 때까지 나는 움직이지 않으리라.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모세가 10계명 여호와의 계명을 받으려고 시내산에 올라가서 며칠 있었죠? 40일. 40일 동안 뭐 했을까요? 성경책도 없었고 지금처럼 음악을 듣는 기기도 없고 아무런 그곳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40일 동안 뭐 했을까요? 기다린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을 볼 때까지 나는 움직이지 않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수련회 가서 아직도 기억나요. 여러분 한번 다 경험이 있을 거예요. 내가 오늘 여기서 하나님을 뵙지 못하면 <laughs> 여기서 죽을 거다 라는 각오로 기도원 올라갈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레위기서를 읽으면서 이런 어떤 마음들이 우리 저와 여러분 가운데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것이 전 전염돼 가기를 원하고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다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가야 됩니다. 우리 어제도 기관찬양 축제를 해왔는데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각 기관들 연습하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 소품 준비하시느라 수고하셨고 굉장히 많은 수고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래도 한 20여일 동안 우리가 뚫고 왔더니 하나님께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셨음을 우리는 다 인정을 합니다. 과정은 어려웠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리 가운데 다양한 마음들이 갈아지고 있는 것이에요. 같이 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리고 연습이 안 돼 있으면 거기 서고 싶겠습니까? <laughs> 네, 창피하다라는 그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굳건히 놓여 있습니다. 그런 것에도 불구하고 그냥 드려진다는 마음으로 그 과정을 우리가 겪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이 아론이 8절부터 예배 드리는 거예요. 자신 먼저 속죄제와 번제, 그 다음에 백성을 위해서 속죄제와 번제, 그 다음 소제를 드리면서 드디어는 이제 화목제물을 드리면서 이제 모든 제사는 절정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 그러니까 제사장도 자기 자신을 위한 속죄제와 번제 드리고 백성을 위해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자, 그 다음에 화목제물은 어떤 의미가 있죠? 이제 온 백성이 하나가 되고 이 화목제물을 드리고 난 다음에는 이 화목제를 가지고 같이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온전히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이제 절정에 이르게 되죠. 그 절정이 이 23절 말씀이에요. 23절, 24절. 같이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여호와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더라. 백성이 반응합니다. 보았어요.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여러분, 레위기서를 읽으면서 이 새벽에 우리 주사랑교회 모든 예배 회복을 꿈꾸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마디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유아부부터 청년부 예배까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주중 예배와 주일 예배 가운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특별히 한 가지 더 가정 예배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말씀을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하고 오늘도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여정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또 어제까지 있었던 모든 행사로 피곤하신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을 주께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 모든 육체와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이번 주말에 또 김장도 있는데 그 모든 과정도 주께서 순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